아유, 시장님. 네, 의장님. 네, 시장님. 네. 아, 예, 의장님. 예, 예, 아유, 예. 아, 의원, 의원님. 예. 네, 반갑습니다. 아, 시장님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 하시네.
영천 향우들이 많이 거주하고 지리적으로 가까워 공동생활권에 있는 대구 동구와 협력시대를 열어가게 돼 기쁘게 생각합니다. 교육, 문화, 경제 등 다방면으로 활발하게 교류해 지역경제에 활력이 넘치는 내일이 더 기대되는 영천, 위대한 동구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예, 대구 동구청장 윤석준입니다. 아, 오늘 대구 동구와 어, 영천시 간의 자매 결연을 뜻깊은 자리로 맺었습니다. 앞으로 대구 동구와 영천시 간에 상호 협력하고 교류해서 양도시 간의 무궁한 발전을 우리 삼십오만 도민을 대표하여 기대하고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광역시 동구와 경상북도 영천시의 자매결연식을, 자매결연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자매결연식에 함께 자리해주신 소중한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구광역시 동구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석준 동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문 동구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노남옥 동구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형숙 의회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동기 기획행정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화 경제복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진욱 도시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인숙 의원님, 이영미 의원님, 김상호 의원님, 최경 의원님, 박종봉 의원님, 김서희 의원님, 남평훈 의원님, 김동규 의원님, 배홍란 의원님, 김인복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재룡 주민자치위원 연합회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끝으로 유병철 행정문화교육국장님 외 여러 국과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영천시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기문 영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기태 영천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외자 영천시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주학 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상호 행정문화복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갑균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기한 윤리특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욱 의원님, 이영우 의원님, 이영기 의원님, 김문호 의원님, 배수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재용 엔에이치농협은행 영천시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보일 대구은행 영천영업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신말자 여성단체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홍석 행정지원국장님 외 여러 국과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매결연 협약서 서명이 있겠습니다. 오늘 체결하는 자매결연 협약서에는 영천시와 동구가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인 협조체제를 구축하고, 그럼 시장님과 구청장님께서는 협약서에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명이 끝나셨으면 교환하여 한번 다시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본 협약서의 서명과 함께 폭넓은 교류로 두 도시 간의 우의 증진과 공동 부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최기문 시장님께서 윤석준 구청장님께 수혜 작품을 전달하겠습니다. 영천시와 대구 동구 간의 고향사랑 기부가 있겠습니다. 시장님과 구청장님을 포함하여 영천시와 대구 동구 직원 일동이 품앗이로 모은 각 오십만 원씩을 상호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천시 의회에서는 말편자 네잎클로버 액자, 동구의회에서는 목공예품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자매결연이 대구의 역동적인 소리처럼 두 도시의 발전을 넘어 지방자치에 큰 울림이 되기를 기원.
자연환경인 팔공산과 금호강을 기반으로 불로동 고분군, 동촌유원지, 욱골마을 등 관광명소들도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신성장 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천시도 두 개의 국가철도와 세 개의 고속도로, 여덟 개의 나들목이 잘 갖춰진 사통팔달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십만 시민들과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유치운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화합과 상생, 미래로 나가는 초석이 되어 국민들과 시민들에게 정말 잘했다 소리 한번 들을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구청장 윤석준입니다. 어, 먼저 자매 결연이라는 뜻깊은 인연을 맺게 된 오늘 우리 동구 방문단을 따뜻하게 환영해 주시고 오늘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아마 우리 전 직원이 현관에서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우리 동구를 대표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들은 아마 우리 동구는 아마, 어, 영천 출신, 그 영천의 고향인 출신들이 아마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아마 거주한다고 저희들 어저께 듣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 어, 영천 출신이 아니면 우리 동구가 안 돌아갈 정도입니다. 그리고 영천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반갑습니다. 저 영천시의회 의장 하기태입니다. 어, 영천시와 대구 동구의 자매 결혼식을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영천을 찾아주신 윤석준 동구청장님과 김재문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과 동구 주민대표단 여러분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두 도시가 우호 정진과 공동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천시와 우리 대구 동구 자매결연 협약식에 함께해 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열렬히 응원해 주신, 저희들을 환영해 주신 최기문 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하기태 의장님, 그리고 영천시 의인, 의인들께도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강변단체 영천시 강변단체 장님들께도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협약식을 통해서 저희 영천과 우리 동구가 소통하면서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대구시 동구와 영천시의 자매 결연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맞아요? 음, 사랑합니다.
자, 영천 동구
사랑합니다.